지난번에 이제 노트를 사실 봤어요. 예, 그죠?
음, 맞죠.
근데 어, 그걸 기억하시는 시청자가 얼마나 되실지 모르겠어요.
꽤 많이 있었죠.
어.
다시 돌아와서 십 부를 보면 돼요. <laughs>
아이, 십 분 누가 봐. 지금 한번 싹, 싹 보여드리고 싹 빠지는 거지.
아, 그렇게 해야겠네요. 마침 갖고 오셨으니까.
예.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요청을 드렸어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노트들. 어, 지난번에는 스타터 노트가 이거였죠?
맞습니다.
예, 지난번 펜은 지금은 스타터 노트가 이게 된 거고요.
네.
그죠?
음, 번들 노트가 된 거고.
이거는 그럼 따로 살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아, 예. 이 스타터 에이 파이브, 우리가 사랑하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
네.
네, 제일 쓰기 편하죠.
예, 에이 파이브 사이즈가 참 쓰기가 편한데, 어, 요 사이즈의 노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노트 비 파이브
비 파이브.
네.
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가 얼마 정도 하죠, 이게? 이 노트는 사실 오, 그래?
얘가 네 개 패키지 구천구백 원이에요. 보고 왔어요.
어.
<laughs> 아, 가격이 궁금하잖아요, 그죠?
요즘, 요즘 공부 너무 많이 해, 우리. 아, 저처럼 공부하지 말자, 그냥.
<laughs> 아, 얘는 얼마일까 그러면? 형님?
어, 한 이천 원 하나요?
<laughs> 얼마일까? 아, 이천 원? 이천 원보다 비싸던데?
아, 이천 원 받았어요?
한 두 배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사천오백 원 정도? 그죠? 네, 그 정도 될
네, 맞습니다.
아, 공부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거군요.
네, 힘들잖아.
네, 특징이 우리 이거 너무 많이 봤죠?
<laughs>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예.
네.
얘는 다 봤던 제품들이고요. 거의 이 바뀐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다들 이렇게 보면 다 여기 점 있는 것도 이제 다 아세요.
네, 그러게요.
어, 그런데 여기 회사의 특징이 있어요. 이 노트에.
어, 한글.
그러니까 이, 이, 이게 보면은 한글로 이렇게 전송이라고 써 있어요.
네.
여기 보면.
음.
여기 보면.
네.
특징은 맨 뒤에 하나 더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맨 뒤에.
아, 이거 이, 이번에도 쓸 수 있나요?
예, 이거 있었죠.
얘도?
펜패드.
아, 이번에는 사용이 일단은 안 되고요.
네. 아, 좀 기다려야겠네요. 이거
아, 예, 좀
예, 예.
참 재밌었는데, 그죠?
기다려야죠. 예.
근데 그 아까도 그랬잖아요. 모바일 중심으로 했다고.
그쵸.
예, 모바일 중심으로 했고 이제 윈도우용은 좀, 좀 기다려라 뭐
음.
맞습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윈도우용이 나오면 그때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음. 이미 기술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것 같고요.
그럼요. 어.
기본적인 에이 파이브 노트하고 비 파이브 노트는 저렇게 사이즈가 변한 건 없고, 새롭게 추가된 것도 혹시 있나요?
네. 아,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없습니다.
네. 아, 페이지를 보니까 홈페이지에 그 가죽 노트 이런 것도 막 나오는 것 같은데, 가죽 커버 노트부터 시작해갖고 앞으로 나온다라는 얘기인 건가요?
아, 지금 재고는 있습니다. 재고는 있는데 이제 저희가 네, 그 가족
아, 그렇군요. 아, 그게 이번에 새롭게 만든 거는 아니고 원래 있었던 노트인 거죠?
아, 지난번에 보여드린 게 막 되게
육일일,
음, 아, 그거였었네요, 다.
많았잖아요. 예.
예.
네, 육공일 때도 동일하게 다 포함되어 있던
아, 네.
예.
노트들이고요.
그럼 새롭게 만든 노트는 요거 하나로 저희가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사실 지난번에 워낙 노트 종류가 많았어요. 예, 지난번에 소개할 때 워낙 노트 종류가 많았고, 그래서 뭐 그때 보여드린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실제 어떻게 이제 좀 기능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그때 이제 바뀐 걸 아직 못 봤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봐야죠.
지난번 거, 지난번 거 소프트웨어 기억나세요?
네.
<laughs> 모바일 기억?
어, 예, 뭐, 뭐, 그렇죠.
예, 좀, 좀, 좀 안타까웠어요.
<laughs> 예.
지난번 거. 아.
예, 제대로 못 써봤어요, 그때. 사실 이번 저희 제품 보시는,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도 제일 궁금한 게 그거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도대체 내 폰이랑 연결해서 쓸 수가 있을까?
그렇죠.
어떤 방식으로 가능할까 궁금할 것 같아서 이제 제품 사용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